안녕하세요. 박수경 박사입니다. 자, 배우자의 외도가 발생이 되면 막막하죠. 어떻게 될지, 또 내 배우자가 다른 이성과 다시 결혼을 해서 살겠다는 건지, 아니면 이혼을 해야 할지, 또 이런 어떤 다른 이성을 좋아했다는 내 배우자와 이제 함께 살아가는 거에 대한 막막함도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외도에 대한 상처가 심리 상담이나 치유로 이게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불안함과 이제 두려움을 갖게 되시겠죠. 그래서 심리 상담이 뭔지, 트라우마 치료가 뭔지, 심리 치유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셔야 선택의 폭이 넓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발생이 됐는데 심리 상담에 오지 않으시고 다른 방법을 선택하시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심리 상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정보도 없으시고 정확한 이해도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상담이라는 용어는 매우 포괄적인 용어입니다. 우리가 금연 상담, 서비스 상담, 그 다음에 고객 상담, 조력, 대화 이런 것들을 다 포괄적으로 상담이라고 그래요. 좀 더 포괄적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정보 제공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상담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배우자가 외도를 했고 이렇게 마음의 상처가 큰데 어떻게 대화나 조력으로 치료가 된단 말인가. 일반적인 어떤 정보 제공으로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한단 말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트라우마 치료나 심리치유에 잘 오시지 않게 되는 거예요. 심리치유가 뭔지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코칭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외도 트라우마를 치유하겠다고 하는 전문가들조차도 어떤 남편에게 이렇게 하면 돌아올 것이다, 저렇게 하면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뭔가 코칭을 하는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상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칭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외도를 한 배우자를 돌아올 수 있게끔 옷차림을 바꾼다거나 표정을 바꾼다거나 이런 코칭들은 일시적인 효과는 있지만 강박이 만들어집니다. 그것을 실행하는 본인에게도 강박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피해의식도 만들어지게 되는데, 전에 없던 행동을 하는 배우자, 그러니까 상처받은 배우자의 어떤 말과 행동들을 보면서 외도를 하고 있는 당사자도 강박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이 심리라는 것은 감정이라든가 인식이나 생각이나 표현이나 이 모든 것들을 통합하고 있기 때문에 강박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심리를 치료한다는 것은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코칭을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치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코칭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불안한 심리를 만들게 된다라는 거죠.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상담이라는 것은 매우 어떤 특정 금연이면 금연에 대한 정보 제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조력 대화, 또 휴대폰 가게에서 휴대폰을 샀다면 휴대폰 사용 설명서를 배우는 것, 고객 상담 이런 것들을 다 상담이라고 포괄적으로 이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심리 상담도 그냥 대화를 할 것이다, 위로라든가 어떤 위안을 받기 위해서 간다, 이런 것들은 이제 잘못된 이해로 인해서 상담의 실질적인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되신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심리 상담은 도대체 무엇이냐? 자, 심리 상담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간과 인간의 어떤 관계 속에서 생각, 감정, 언어, 습관, 욕구, 성, 장점, 단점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서로 작용을 하면서 경험하게 되는 희노애락의 감정의 문제가 생겼을 때 심리 상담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일반 상담과 다른 점은 대화나 조력으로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정보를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심리 상담가들은 대화나 위로로서 내담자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요. 인간의 심리의 세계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와 어떤 종합적인 치료 프로세서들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휴대폰 가게에서 휴대폰을 사용하는 설명서를 배워야 우리가 휴대폰을 잘 사용할 수 있잖아요. 기능에 맞게. 이와 마찬가지로 심리상담 전문가들은 인간 사용 설명서, 즉 인간의 마음, 생각, 감정, 언어, 욕구, 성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작용을 정확하게 전문적으로 알고 그 작용 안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감정과 생각들을 해석해낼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적인 부분들, 힘든 것들을 상담을 받게 된다고 한다면 한 번의 상담으로도 여러분이 갖고 온 팩트에 대한 문제들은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리 상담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상담에 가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거나 대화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제 주변 지인들에게 위로를 받으면서 버티면서 살아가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한 번의 상담이라도 제대로 받으면 그 문제 때문에 힘들어지는 일은 없다. 적어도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는 그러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심리치유는 좀 다릅니다. 심리상담은 그래도 우리가 살면서 어려운 간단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상담을 해서 그때그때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마음적으로 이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 갖고 온 문제에 대해서. 그러나 심리치유는 살면서 많은 문제들이 쌓여서 이제 문제가 엄청 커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장애로 치면은 그 위장에 어떤 체기가 있어서 약을 먹으 뭐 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를 하면 바로 낫잖아요. 한 2박 3일 치료 받으시면 위장장애 같은 경우 체기나 이런 것들은 거의 치료가 되시는데 위장장애가 계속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그냥 계속 간헐적으로 치료만 하시다가 방치를 하시게 되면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하지 않게 되시면 이제 염증이 생기시죠. 염증이 생기면 치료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심리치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마음, 생각, 감정, 습관, 언어, 욕구, 성, 인간관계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시게 되시면 심리적인 감정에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쌓여갈 때는 잘 몰라요. 왜 그러냐면 쌓여가는 중에는 어떻게든 풀고 사시기 때문에 위로를 받든 대화를 하든 어디 가서 내가 하소연을 하든 어떻게든 풀고 살지만 그거는 원인이 해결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생겨서 결국에는 염증이 만들어질 때 그때 우리가 심리치유를 하게 됩니다. 이때는 치유기간이 좀 오래 걸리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 쌓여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트라우마 치유는 우리가 심리치유는 이제 염증이라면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것은 암이 발생을 한 거예요. 트라우마는 그 심리에 문제가 생겨서 부정감정이 쌓여서 치유를 할 정도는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주로 남자들은 심리에 진행형 문제가 생겼다. 심리의 부정감정, 진행형 트라우마가 생겼다. 이런 경우에는 남자들은 쾌락을 좀 늘려갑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생기면 쾌락으로 계속 해결을 하고 해소를 하고 살려고 하기 때문에 쾌락이 늘어져 가는데 이렇게 그 여자들 같은 경우는 마음에 이제 심리적인 문제들이 많이 많이 쌓여갈 때는 이제 주로 표현을 많이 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어떤 아픈 감정들에 대한 표현을 많이 하게 되죠. 그리고 성격의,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해서 좋았다 나빴다 이런 이제 빈도수들이 점점 이렇게 폭이 좁아지게 되는, 그래서 결국엔 가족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니까 심리 치유를 받으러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트라우마는 그냥 인생 전체가 다 부정이 돼버린 거예요. 삶의 의미와 가치가 다 무너져가지고 이제 내가 더 이상 살 수 없는 거죠. 날씨가 맑아도 아프고 꽃이 피어도 아프고 남편을 봐도 아프고 아이들을 봐도 아프고, 이건 뭐 우울증을 넘어서 모든 게 다 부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돼요. 이 정도의 트라우마가 발생이 된다라는 것은 거의 자아가 붕괴가 되었다. 네, 이렇게 트라우마가 발생이 되고 자아가 붕괴될 정도면 사람들이 첫 번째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 어떻게 하지? 상대방을 대하는 습관이라든가 기분대로 그냥 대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아라는 개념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해를 하고 그 대상을 대하는 무의식의 습관들이 견고하게 만들어져요. 태어날 때부터. 그런데 이 트라우마는 모든 게 다 부정이 됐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살아온 것이 다 잘못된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모든 어떤 사물을 대하거나 대상을 대하거나 또 남편이 외도를 했으면 남편을 대하는 게 다 부자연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부정화가 됐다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어떤 대상을 대하는 습관들이 없어지게 되고요. 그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렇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말들을 이제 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범죄자들을 조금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린다 한다면, 범죄자는 세상을 막 살아요. 왜 그러냐면 세상을 대하는 습관이 없어요. 윤리와 도덕에 대한 어떤 불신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지키고 살면 뭐하냐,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이런 불신들이 많기 때문에 세상을 대하는 습관이 없다 보니까 그냥 세상을 막 사는데 자기 기분 좋을 땐 잘해주다가 기분 나쁘면 안 해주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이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면, 특히 외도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배우자를 대하는 거가 굉장히 기분이 좋을 땐 잘 대해줬다가 기분이 나쁠 때는 또 막 대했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런 감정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트라우마라고 그래요. 그리고 부부가 결혼해서 자녀를 키우면서 희생과 헌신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것이 그렇게 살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면 이게 아니구나, 이런 어떤 불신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배우자를 대하는 습관, 자녀를 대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다 붕괴가 된 상태에서 이제 그 기분대로 막대하게 되고 분노했다가 좋았다가 그게 다 이제 정신증상으로 발달하게 되는 이제 진화가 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트라우마 치료는 그 심리치료보다 조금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최소 2개월에서 최고 6개월 안에는 거의 이제 치유를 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서 이제 치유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왜 심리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치유를 하게 된 것이냐면은요, 트라우마 치료는 심리 상담으로 이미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갖고 온 어떤 그 팩트의 부정이 아니라 인생 전체의 부정이기 때문에요. 대화로, 위로로 뭔가를 하나하나씩 그 감정을 풀어가면서 치유를 하는 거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트라우마 치료 전문가들은 내담자를 치료할 때 일정 기간 굉장히 집중을 해서 심리 교육을 통해서 내담자의 자아를 다시 만들어서 자아가 견고하게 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제 세상에 대해서 이제 다시 보고 이해하고 본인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잘된 것과 잘못된 것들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라우마 치료는 심리 상담으로 하는 것보다 이제 심리 교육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짚고 가셔야 될 게 뭐냐면, 모든 트라우마, 국내 또 전 세계적으로 트라우마 심리치유 교육, 심리치료는 오랜 시간 다 교육으로 진행되어 왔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특정 기관이 우리는 심리교육을 개발해서 특별하게 치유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이제 마치 다른 상담 전문가들은 이런 걸 할 줄 모르는데 우리만 잘하는 거다, 막 이런 것들은 좀 과일반화하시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미 트라우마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다 알고 있고 각 전문가들마다 자기의 어떤 프로그램이나 프로세서들을 가지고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교육이라는 것은 특정 기관이 개발을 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심리 상담은 도움이 안 된다. 외도 트라우마에서는 심리 상담으로는 어렵다예요. 도움이 안 된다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마시고 폭넓게 생각을 하시고 왜 심리상담으로 외도 트라우마 치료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인지, 심리치유는 뭔지, 심리교육은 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전문가 선택을 하시기를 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또 방치를 한다고 해서 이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이혼을 한다고 해서 이미 갖고 있는 트라우마, 마음의 상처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또 새로운 대상을 만난다고 해서 이 트라우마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자신의 삶에 계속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혼은 언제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치유는 반드시 받고 하시라는 거고요. 외도를 했다 하더라도 자신의 배우자의 심리적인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꼭 반드시 치유를 한 다음에 이혼을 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 살아왔던 배우자에 대한 어떤 예우인 것이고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지, 이거를 그냥 방치하시고 그냥 이혼을 하시게 되면 이 외도가 발생된 이전하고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면 이전에는 희망을 갖고 열심히 살았는데 이후에는 지금 인생 전체가 내가 살아온 인생 전체가 다 부정화가 된 상태에서 이혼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분이 상대 배우자가, 상처받은 배우자가 제대로 된 인생을 사실 수 있겠냐 이거예요. 다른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너무나 무책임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치유를 뒤로 미루지 마시고 치유가 우선인 것이고, 치유를 할 때는 상담과 치유와 심리교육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치유를 선택해 하시기를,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행복하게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상담과 심리상담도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심리상담은 인간의 심리에 대한 세계, 감정에 대한 세계를 다루는 것이지 일반적인 대화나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정말 행복한 인생, 외도 이전보다 행복한 인생을 사실 수 있습니다.